아우.
<laughs> 웃기려고 하지 말라고. 와, 이 정도면 구독 눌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나오셨네요.
네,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네, 저희 직원 이름 뭐죠?
김명훈입니다.
네, 지금 일한 지가 이제 한 칠 개월?
칠 개월, 육 개월, 육 개월.
육 개월? 어, 일단 좀 빠르게 갈게요. 그때가 연습 많이 했나요?
적당히 했습니다.
적당히.
네.
어, 칠 번만 가지고 했었죠.
네.
어, 오늘 그럼 드라이버를 처음 잡아보는 거야?
아예 처음 잡아봐가지고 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음, 어, 오늘 기대가 돼요.
네, 쳐보지도 않았어요.
어, 일, 쳐보진 않았어요?
네.
자, 일단 연습 한번 해봐요.
그 아이언 치듯이 쳐야 되나요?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오케이, 좋아. 이렇게 비어있는 사람이 왔으면 좋겠어. 그냥 무, 빵! 자, 그립은 잡는 건 똑같아요.
네.
드라이버는 공이 처음에 잘 안 떠.
네.
그러면 공의 위치가 왼쪽으로 가야 돼.
네네.
어, 이해돼요?
네.
네, 왜 왼쪽으로 가야 되는지? 우리는 드라이버는 스윙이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맞아야 돼. 그러면 최저점이 중간에 있으면은 드라이버가 기니까 찍혀 만단 말이야.
네.
그러면 최대한 왼쪽에 발 안쪽 끝, 최대한 왼쪽에 둬야지 올라가면서 맞아야 되기 때문에 왼발 안쪽 끝이라 생각하면 돼요.
네네.
너무 쉽죠?
네.
아, 자, 그렇게 해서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왼발 안쪽 끝인 건 알겠는데, 이 공과 저의 거리는 뭐 그냥 팔이 펴졌을 때.
네. 그건 똑같아요. 칠 번 아이언을 치나 드라이버를 치나 간격은 똑같아.
아, 네네.
저는 칠 번도 주먹 두 개, 드라이버도 주먹 두 개예요. 채 길이가 달라져서 내 간격이 바뀐 거지 이 간격은 똑같아요.
아, 네네.
이해돼요?
네.
오케이. 자, 저, 네, 저도 기대가 됩니다.
어드레스 잡았습니다.
원래 발은 이렇게 팔자로 쓰나요?
그렇죠. 좀 일자로. 네.
그리고 드라이버는 이제 머릿속에 하나만 집어넣으세요. 자, 어퍼 블로우예요. 어퍼 블로우 좀 어렵잖아요?
네.
공을 쓸어치는 거예요.
네.
어퍼 블로우, 어, 정확한 의미는 밑에서 위로 올려치는 거야.
네.
어, 근데 공을 왼쪽에 뒀으니까 올려쳐진단 말이야.
네.
오케이?
네.
어, 그러고 하나 머릿속에 생각을 눌러치지 않는다. 좀 쓸어친다.
네.
어, 왜? 공이 떠 있잖아.
네.
그러면은 누르면 티를 까잖아.
음, 네.
그쵸? 최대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을 훑어친다, 쓸어친다, 이렇게 생각하고 쳐볼게요.
음, 아이언 칠 때처럼 치면 안 되겠네요, 그럼.
음, 음, 일단 자 봐봐요. 그 어드레스 해봐요. 자, 아이언과 어드레스의 차이가 뭐냐면 무게중심이 일단 공이 좀 떠야 되니까 오른쪽 어깨를 살짝 낮춰서, 그렇지, 무게중심이 좀 오른쪽에 있어야 돼. 그래서 아이언 칠 때는 무게중심을 오 대 오로 뒀다면은 드라이버는 육 대 사.
아, 네네.
오케이? 그리고 어프로치는 왼쪽에 육, 오른쪽에 사. 오케이?
네.
너무 쉽죠?
네.
네, 자, 어드레스. 오케이, 공 왼쪽에 뒀어요.
네.
자, 스윙은 똑같이 할 거야. 좀 아이언 눌러야 되니까 좀 위로 올라갔다면은 드라이버는 채가 길잖아요.
네. 네.
좀 뒤쪽으로 들 거야.
네.
오케이? 그래야지 쓸려 맞겠지?
네.
자, 뒤로 들어서 무게중심이 오른쪽에 있고 체중 이동 너무 생각하지 마.
네.
드라이버는.
네.
어, 맞았어? 돌려줘야 돼.
네.
감아줘야 돼.
네.
그래서 너무 위로 가는 게 아니고 최대한 아까 백스윙 옆으로 들었죠?
네.
맞고 나서 옆으로 갈 거야. 옆으로.
네.
감아줄 거야.
네.
오케이?
네.
어. 자, 쳐봐요. 문제점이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일단.
네.
오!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잘했어.
그렇습니까?
어, 어디 맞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좀 슬라이스 나는 것 같은데?
제대로 맞힌 것 같, 같은.
제대로 맞힌 것 같아?
네. 소리가 크면은 좀 좋아가지고.
자, 가볼게요. 어떻게 간지 한번 봐보자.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웃기려고 한 건 아니잖아.
웃기려고 한 거예요. 네. 네, 너무 딱딱해서 분위기가.
웃기려고 한 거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한 개 더 해보세요. 네.
네.
오른쪽 육, 왼쪽 사.
오른쪽 육, 사.
오!
잘 맞은 것 같아요.
오, 뭐야? 골린이 맞아? 이백사십삼 미터 쳤어?
그 진짜 드라이버 쳐본 적 없어요.
아, 처음 아니잖아.
정말로. 정말로.
많이 쳐봤잖아.
저 아이언 칠 번만 쳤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백사십삼을 쳐?
칠 번대로 쳤는데.
아, 진짜로?
네.
역시 누구야?
상태.
자, 어드레스 해보세요. 자, 금방 너 문제만 하나만 얘기해볼게.
네.
지금 백스윙 할 때 솔직히 약간 뒷땅 맞았거든, 지금?
네.
백스윙 쭉 들었잖아.
네.
일단 너 문제는 오른쪽 어깨가 좀 덜 열려.
네. 아, 네.
드라이버는 몸통을 많이 써야 돼.
네. 네.
우리 야구할 때 보면 만약에 봐봐.
네.
내가 공을 던져.
네.
그러면은 가까이 사람한테 던질 때는 몸을 쓸 필요가 없지.
네.
그치? 자, 여기 십 미터, 이십 미터, 이 정도 쓰겠지? 삼십 미터, 이 정도 쓰고, 너랑 나랑 한 백 미터 있어.
네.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몸을 엄청 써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치?
네.
근데 너는 지금 드라이버 할 때 너무 아이언처럼 하는 거 뭐냐면 백스윙 할 때 어깨가 안 열려.
아, 네.
몸을 써야 되는데 팔을 너무 많이 쓰니까 스윙이 넘어가잖아. 그리고 찍힌단 말이야.
네.
봐봐. 우리가 몸에 원을 크게 그리려면은 몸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몸통을 써줘야지 채가 위로 안 올라가고 옆으로 들어가고, 옆으로 갔으니까 다시 몸을 써서 옆으로 갈 수가 있는데 너무 아이언처럼 이렇게 위로만 들렸단 말이야.
네. 네.
오케이?
네.
그래서 정리를 좀 하자면 어, 드라이버를 처음 잡거나 이제 드라이버 좀 어려우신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 돼요.
네.
어드레스를 하고 공을 띄워야 되니까 어퍼블로 올라가야 되니까 체중을 약간 오른쪽에 둔 상태, 오른쪽에 살짝 밑으로 내리세요. 오케이? 그리고 너무 위로 들리면 안 되기 때문에 몸을 써서 몸을 우양우를 열어줘서 채를, 그렇지, 어 거기야. 채를 좀 낮게 빼준다.
네.
그래야지 낮게 가야지 찍히지 않고 옆으로 옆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뒷땅 치면은 안 돼요.
아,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어, 맞아요. 에, 에.
네.
자, 우양우 옆으로.
그렇지, 좋아.
네.
공 조금만 더 봐. 일 초만 더 봐줘.
네네.
부탁이야.
네.
자, 이제 뒤에서 쳐보세요. 그리고 피니쉬는 무조건 잡으려고 노력하세요.
네.
예, 이건 조금 번외인데 밸런스가 흐트러지면은 공도 와이파이야.
네. 아, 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처음에 이렇게 채, 클럽 헤드를 들어야 되나요?
네. 아, 오케이.
땅에 붙여야 되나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어, 프로마다 이건 좀 달라. 그리고 이건 딱 정답이 없어.
아, 네.
어떤 프로는 들고 치는 프로 있고, 어떤 프로는 이만큼 오른쪽에 갖다 놓고 치는 프로가 있고, 어떤 프로는 바닥에 내려놓고 하는 프로가 있는데, 저는 살짝 들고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일단 공 위치가 올라가 있잖아요. 그러면 공 위치를 올려 치려면 밑에서 시작하면 올라갈 수도 있어.
네.
근데 나는 좀 어떤 경우냐면은 띄워놓고 하고 있는 이유가 바닥에 내려놓고 시작을 하면은 내가 약간 스타트 할 때 덜컹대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들고 하니까 오른쪽으로 회전이 좀 더 잘 돼.
네.
어, 그래서 들고 할 수도 있고 바닥에 붙이고 할 수도 있어. 정답은 없어요. 그러니까 너가 편한 쪽으로 하면 돼.
그럼 그냥 전 띄우겠습니다.
오케이.
네.
근데 사실 한 열에 다섯 명 정도는 완전 초보자 아닌 이상 띄우고 하는 프로가 되게 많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펴도 돼? 만약에 한 번만 더 이렇게 치면 어, 때릴 거야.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레슨 받은 내용이 뭐예요? 드라이버는 어떻게 쳐야 된다?
밑에서 위로.
그렇지. 그러려면 어드레스 때부터 바뀌겠죠?
아이언과는 다르게 뒤로 빼라. 아, 네네네.
어드레스, 어드레스.
어드레스 오른쪽에 체중 육, 왼쪽에 사.
그렇지. 그렇지.
어깨, 오른쪽 어깨 낮추고.
그렇지.
이게 어드레스.
그렇지. 올려칠 수 있는 자세를 먼저 만들어 놓는 거야.
네.
그러고
그리고
백스윙은 좀 완만하게. 어, 그렇지, 그렇지.
옆으로 빼라는 말씀이신 거죠.
너무 옆으로 가면 안 되지만 어, 몸을 써서 옆으로야.
네. 이렇게.
팔로 뒤로 해가지고 옆으로가 아니고 몸을 우양우를 한만 하면 제가 그만큼 오른쪽 많이 올 거 아니야.
아, 네. 네.
그쵸? 공을 눌러치지 않는다. 공 영 점 일 초만 더 보세요.
아우.
<laughs> 웃기려고 하지 말라고. 자, 아니야. 자, 레슨 회원이니까.
네.
자, 재근아, 재근아. 구독자 떠나가면 안 된다. 재근아. 구독자를 네가 올려줄 생각을 해야지. 좀 떠나가게 하면 어떡해.
근데 이게 초보자들의 다 이렇게 치지 않을까요?
그렇지.
네.
어, 맞아요. 맞긴 맞아요. 자, 왜 그러냐면, 봐봐. 내가 누굴 때려도 봐야 때리는데, 너는 지금 이러고 때리는 거야.
네.
이러고. 이러고 하면 맞냐, 이렇게?
네, 네.
어? 뭐 사무라이야?
아, 네네.
어, 안 맞잖아.
네.
보고, 공을 보고 때리고, 최대한.
네.
그래서 좀 헤드업이 좀 빠르거나 머리가 좀 빨리 들리시는 분들이 열에 아홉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기 우리 스크린 보고 치잖아요.
네.
스크린을 보지 말고 그냥 때린다고 생각을 해도 초보자분들은 머리가 많이 돌아갈 거예요. 어, 초보자나 아니면 머리가 좀 많이 돌아가시는 분들, 저쪽을 보지 마.
네.
아예 보지 마. 낮게, 어, 육 대 사. 그렇지. 그래도 머리 돌아가잖아.
네.
그쵸?
네.
어, 너는 머릿속에 이미지가 여기란 말이야.
네, 네.
보지 마.
네.
좋아.
자꾸 지금 공을 계속 못 친 거는 그럼 제가 여기를 봤다는 건가요? 공을 못 본 건가요?
공을 너가 생각했을 때 봤어요?
그 생각을 못 했습니다.
지금 일 초 전에도 지금 그 얘기 공만 보라 그랬는데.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봤는데 아까 계속 두 번 삑 났잖아요.
네.
그때는 공을 안 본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네, 그래서 다들 드라이버만 잡고 좀 긴 클럽을 잡으면 거리를 좀 많이 보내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
아까 처음에 좀 우연찮게 이백사십삼 미터가 나왔지만 얘만 잡으면 다 그냥 막 때리려고 그러고 막 부시려고 그러고 막 보내려고 한단 말이야.
네.
그래서 스윙을 연습을 할 때는 오늘 첫 시간이니까 좀 이렇게 그냥 했지만 드라이버 칠 때도 부드럽게 치세요. 살살 치세요.
네.
그리고 피니시 할 때 최대한 저쪽을 타겟 방향을 안 본다 생각을 하고 치셔도 코스 나가잖아요.
네.
다 급해가지고 머리 다 돌아가.
네.
알았죠?
네.
그래서 어, 타겟 방향을 보지 않는다.
네.
그리고 어, 드라이버는 올려쳐야 되니까 어드레스를 할 때 오른쪽 어깨를 살짝 낮춰준다. 백스윙 할 때 몸을 써서 클럽을 좀 완만하게 들어준다. 그리고 공이 맞을 때 나는 거의 다 머리가 들리니까 그렇지, 그렇게 됐어요.
네.
자, 다음 시간에 뭐 해볼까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요?
네, 다음 시간에는 우드 해볼게요. 우드.
우드요.
네, 그리고 너가 좀 이제 궁금했던 거 다른 유튜브 영상들 걸 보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시간, 어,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거로 뽑아가지고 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